네, 오늘은 다 다이어트를 죽어도 못하는 사람들에게 한 가지 비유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다이어트가 쉬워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이 <clears throat> 해당이 되거나 주변의 가족들이나 친구들이 해당이 된다면 같은 방식으로 얘기를 해주고 도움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비유, 살찌는 것은 빚을 지는 것과 같다. 사람이 유일하게 자신의 의지대로 바꿀 수 있는 게 바로 몸이고, 몸이 바뀌면 인생의 많은 것들이 바뀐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 한 번이라도 현재 자신의 상황에 만족하지 못하고 무언가가 바뀌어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해 보신 분들이 있다면 밑에 링크로 PDF라고, 밑에 댓글에 PDF라고 PDF 파일이라고 적어주시면 이메일 무료로 PDF 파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무료 PDF 파일이니까 뭐 손해볼 건 없겠죠. 다시 오늘의 비유로 돌아가자면, 살찌는 것은 빚을 지는 것과 같다. 일단 체중이 <clears throat> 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섭취하는 칼로리가 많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섭취하는 음식이 많다는 뜻은 그만큼 음식에 소비하는 지출도 많아진다는 뜻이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섭취량 증가는 체중 증가로 이어지고, 체중 증가는 곧 지출 증가로 똑같이 동일하게 볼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대부분 쓰시죠. 네, 쓰시는 분들은 이제 카드 리볼빙이라고 아실 거예요. 그 리볼빙이랑도 이제 비유를 할 수 있는데, 섭취량 증가, 내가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 카드를 사용을 하겠죠. 뭐 현금 쓰시는 분들은 뭐 신경 안 써도 되겠지만, 어쨌든 간에 카드를 사용하시게 되면 카드 사용량이 늘고, 체중 증가는 곧 리볼빙 증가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지출 증가는 리볼빙 이자 있죠. 리볼빙 이자가 제가 알기로 카드마다 다르겠지만 뭐 한 19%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출이 증가하게 되면 리볼빙 이자도 그만큼 증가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할게요. 오늘 내가 만약에 피자랑 뭐 예를 들어서 치킨을 먹었어. 그리고 뭐 만약에 먹는데 뭐 피자 치킨을 사 먹는데 한 4만원 정도? 적게 잡아서 한 4만원 정도라고 칠게요. 4만원 정도로 4만원 정도 지출을 하고 한 1kg가 쪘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그 다음 달에 그럼 추가 그 4만원에 대한 이자가 추가가 되겠죠. 그리고 추가로 증가한 체중 1kg를 빼기 위해서 운동 시간이 추가가 되고, 근데 체중이 계속 오르거나 이 찐 상태로 빼지 못하는 사람들은 한 달에 뭐 딱 한 번만 먹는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뭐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일주일에 뭐 두세 번이 될 수도 있고, 뭐 한 주에 몇 번 이렇게 드시겠죠. 그래서 최소한으로 한 달에 4만원씩 한번 한 10번 정도 사 먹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뭐 술값도 들 거고 간식거리 등등 해서 최소한으로 잡았다고 뭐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리고 체중은 그냥 하루에 먹을 때마다 0.2kg씩 쪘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예시 보시면 4만원씩 10번 40만원이죠. 그리고 0.2kg씩 10번 2kg가 될 거고, 현재 내가 미래의 나에게 현재 음식을 사 먹고 살이 찌고 있는 현재 내가 미래의 나에게 40만원의 빚과 2kg라는 지방을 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빚에 상응하는 이자, 즉 돈과 그 체지방을 다시 빼는데 필요한 시간이라는 빚을 남겨주는 거죠. 이번에 이렇게 3년으로 계산해서 생각을 해볼게요. 40만원이 36개월 1440만원이 되고 2kg가 36개월 72kg. 근데 솔직히 저렇게 72kg 꾸준히 찌는 것도 쉽지가 않으니까 뭐 쪘다가 뺐다가 쪘다가 뺐다 하겠죠. 3년 동안 내가 한 36kg를 증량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지방으로 1440만원과 36kg의 체중. 지금부터 3년이 지난 2027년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3년 전에 이 어린 친구가, 저죠. 내가 어린 친구가 나한테 1440만원의 빚과 이자를 넘겨주고 거기다가 추가로 36kg라는 지방을 천천히 쌓아놓은 겁니다. 그리고 어린애가 원래 3년 뒤에 저기 제가 갚겠지. 3년 뒤에 제가 졸라 열심히 운동해서 주 7회 운동하고 빼겠지. 일단 지금 당장은 너무 좋으니까 먹고 즐기자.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굉장히 좀 열이 받죠? 열이 받아야 정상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여기서 반대로 만약에 3년 전에 이 어린 친구가 불필요한 외식 비용은 줄이고 식단을 하면서 운동도 열심히 해서 몸도 이쁘게 만들었어. 3년 후에 내 기분이 어떨까요? 감사하겠죠. 지출도 줄였고 몸도 이쁘게 만들어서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도 만들고 뭐 좀 더 남한테 대우받고 살 수도 있고 건강하니까 뭐 병원비도 덜 나오고 등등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저도 뭐 예전에 철없던 시절에 했던 행동 중에 정말 정말 후회하는 일도 너무 많은데, 그래도 이 운동 하나만 보면 그래도 내가 어린 나이에 그래도 복근 한번 만들어 보겠다고 시작한 운동을 지금까지 그래도 꾸준히 해서 그나마 자존감도 좀 높아지고 지금 내가 누릴 수 있는 거를 누리고 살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곤 합니다.
과거의 제 행동에 그래도 감사를 하는 거죠. 네, 뭐 어쨌든 비유는 여기까지 하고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가장 큰 이유 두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 자, 첫 번째는 잘못된 선택, 그리고 두 번째 오만함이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잘못된 선택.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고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 네, 모든 선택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번의 잘못된 선택으로 몇 년이 힘들어질 수도 있고, 반대로 또 한 번의 옳은 선택으로 몇 년이 편해질 수도 있습니다. 저도 살면서 좀 잘못된 선택을 좀 굉장히 많이 하곤 했는데, 그때마다 되돌아보면 아, 그때 이렇게 하지 말걸 하고 후회하는 일들이 좀 많긴 합니다. 저도 한 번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을 하고 있는 경우도 있고요. 네. 오늘 내가 많이 소비하면 그 결과로 내일 더 아껴야 되고, 오늘 살이 찌면 그걸 원상복구 시켜놓기 위해 할당량을 채워야 합니다. 오늘 일을 미루면 내일 해야 할 일은 2배가 되고, 오늘 귀찮다고 운동을 미루면 내일 그만큼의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서 더 힘들게 운동을 해야겠죠. 내 행동에 대한 결과를 책임져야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뿐입니다. 그쵸? 결국 내가 지금 하는 선택들은 나의 일시적인 즐거움과 안락함을 위한 행동일 뿐이고, 그에 따른 대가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 대가에는 예를 들어서 몇 년 뒤에 난 남들보다 더 고생하면서 일해야 되고, 망가진 몸과 건강 때문에 낮아진 자존감과 심리상태, 심하면 우울증과 대인기피증까지 등등 그대로 떠안는 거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시간을 허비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 음식의 소비로 인한 돈이나 체중 감량에 필요한 노력도 노력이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그것 때문에 이제 허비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쉬운 예시로 제가 대회 준비를 했을 때 얘기를 해볼게요. 보통 한 12주에서 길게는 20주까지 다이어트 기간을 잡고 준비를 하는데, 정말 필요하지 않는 이상 식단 외에 일반식 섭취를 저는 제한을 합니다. 그 기간 동안은. 근데 제가 만약에 그냥 단순히 먹고 싶다는 이유로 아니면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식단 외에 다른 음식을 섭취를 하게 되면 그 다음날 저는 그 체지방을 빼기 위해서 추가적인 운동이나 유산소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게 또 하루 만에 먹은 게 다 빠지면 너무 좋겠죠. 근데 또 그게 아니에요. 내가 고작 그 짧은 20, 30분의 쾌락을 위해서 한 선택의 대가는 평균적으로 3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추가적인 운동 시간과 노력이 들어갑니다. 살을 다시 빼야 한다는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있을 거고, 추가적인 에너지 소비를 제가 계속 해야겠죠. 운동을 추가적으로 하게 되면 평소에 내가 30분 유산소 타던 거를 내가 살을 더 빼기 위해서 1시간 아니면 40분 이렇게 추가적으로 타게 되면 그로 인한 극심한 피곤함도 생길 것이고, 내 기존 일상 스케줄에서 추가 운동을 위해 희생해야 하는 시간이 또 들겠죠. 내 30분 유산소를 타고 다른 일을 해야 되는데 내가 1시간 유산소를 탐으로써 내 추가적인 제 스케줄에 지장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의 내가 아닌 몇 년 뒤 아니면 며칠 뒤, 심지어 몇 시간 뒤에 나를 생각을 좀 하고 내가 한 선택에 따른 대가를 생각을 한다면 내가 음식 하나 먹을 때마저도 조금이나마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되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런 작은 선택들이 미래에 나한테 보상으로 올 수도 있는 것이고 치러야 할 대가로 돌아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유는 오만함. 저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인생이 아무런 발전이 없다고 생각이 들고 뭔가 이룬 게 없어서 자기 인생이 비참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정말 대부분은 저는 그냥 오만하기 때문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오만함이 사전적 의미를 보면, 사전적 뜻을 보면 태도나 행동이 건방지거나 거만함이라고 돼 있죠. 자, 우리는 오늘 다이어트를 주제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다이어트에 관한 얘기를 예시로 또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회원님 두 분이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한 분은 운동을 몇 달 정도 해봐서 그냥저냥 할 줄 아시는데 나를 100% 신뢰하지 않고 식단이나 운동 가이드라인을 드리면 약간 자기 맘대로 수정하거나 약간 빼버리는 그런 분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반대로 다른 한 분은 운동도 완전 처음이고 백지 상태. 근데 나를 100% 신뢰하고 가이드라인을 드리면 최대한 똑같이 지키려고 하는 또 한 분이 있다고 쳐보겠습니다. 자, 과연 누가 더 빠르게 결과를 가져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두 번째 분이겠죠. 전 여기서 첫 번째 분은 보통 이런 식입니다. 식단 이런 거 지킨다고 얼마나 빠지겠어, 아니면 한 끼 제대로 안 먹으면 뭐가 달라지겠어, 이거 좀 더 먹는다고 살이 찌겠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겠죠. 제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사람보다는 훨씬 경험도 많고 시행착오도 수없이 겪고 다른 건 몰라도 이 분야에서만큼은 그 사람보다 월등하다는 거죠. 그리고 다이어트가 됐든 근력 증가가 됐든 현재 그 사람이 목표하고 있는 부분을 나는 훨씬 전에 수도 없이 해왔고, 그런데도 그 조언을 별거 아니라는 듯이 결국 본인 마음대로 한다는 거는 남이 해주는 조언이나 그 경험의 그 가치를 무시하고 결국엔 본인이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게 바로 오만하다고 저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한테 제가 건방지고 오만해 보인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코치가 있거든요. 저도 누구나 이제 객관적인 평가를 해줄 나보다 실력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저도 매주 이제 코치님한테 체크인을 보냅니다. 이번 주 체중, 운동 횟수, 현재 몸 상태를 볼 수 있는 사진 등등. 이제 그 체크인에 따라서 식단의 양이나 이제 칼로리 양이나 유산소 시간 등등 이제 조절이 되는데, 만약 코치가 나한테 너 다이어트 진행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아, 내일부터 유산소 20분 더 늘려, 예를 들어서 총 50분 타, 그러면 전 그 다음날 바로 탑니다. 그날 탈 수도 있고, 그날 만약에 유산소가 안 끝났으면 그날 바로 타버려요. 왜? 나보다 훨씬 경험도 많고 실력도 많고 무엇보다 내가 자의로 <laughs> 신뢰하기로 마음을 먹고 코칭을 의뢰한 사람이니까요. 만약에 제가 오만한 사람이었으면 그랬겠죠. 유산소 10분, 20분 더 탄다고 뭐가 달라지겠나? 오늘은 배고프니까 이거 좀 더 먹어야지, 이런 식으로 했겠죠. 자기 맘대로. 그리고 운동이 아닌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지금 나보다 몇 배는 경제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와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랑 내가 얘기할 기회가 생겼다고 가정을 해보면, 만약 그 사람이 나한테 이런저런 조언을 해줍니다. 돈을 벌기 위한 이런저런 조언을 해주는데, 그 사람이 나보다 나이가 많든 적든 저는 그냥 경청을 할 거예요. 왜냐? 나보다 돈 버는 법을 더 잘 아는 사람이니까. 그 분야에서 훨씬 더 경험이 많은 사람이고 많은 걸 다 겪어온 사람이니까. 그 사람이 조언해준 대로 그냥 바로 실천을 할 거예요. 운동이든 뭐든 나보다 그 분야에 뛰어난 사람이 하는 얘기는 잘 새겨듣고 반만 따라가도 본인이 시행착오로 낭비할 시간을 몇십 배는 줄여줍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어차피 다이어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자신이 원하는 다이어트, 자신에게 맞는 다이어트를 하면 되죠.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이 영상에서 저는 과학적이거나 전문적인 근거를 토대로 얘기하기보다는 제가 오랫동안 다이어트를 수없이 경험하면서 조금이나마 심리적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만한 방법을 그냥 이 비유를 통해서 그냥 쉽게 얘기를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다이어트를 조금이나마 쉽게 할 수 있도록 마음가짐을 바꾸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다이어트를 이제 반복적으로 실패를 하거나 방법을 몰라서 시작조차 하지 못한 분들에게 솔직히 다이어트라는 게 참 마음속에 어려운 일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뭘 먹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도 모르는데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는데 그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너에게 PT를 받는 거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우리 이제 트레이너 선생님들한테 강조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제 운동 가르치는 실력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진정성과 그 회원이 중간에 자기 자신을 포기를 해도 내가 끝까지 그 회원이 목표를 이룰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이다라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내가 어떤 식으로 이 사람을 이끌어갈지 모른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육체적인 거는 정말 여러분 10%도 안 됩니다. 나머지 90% 이상은 정신력인데, 평생 다이어트를 실패하고 시도조차 안 해본 사람들이 그 정신력을 끌어올리는 법을 모르는 거는 솔직히 당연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아무도 태어날 때부터 강한 정신력과 훌륭한 그런 마인드셋을 가지고 태어나지 않아요. 살아가면서 부딪히고 깨지고 그렇게 다시 일어나면서 스스로 자연스럽게 터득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그걸 해본 적이 없고 어떻게 해보는지 모르는 사람들한테 그 정신력과 마인드셋을 갖기 위한 방법을 알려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무언가가 지금 인생에서 잘못돼가고 있다는 거를 느껴서 뭔가 하나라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은 일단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건 지금 당장 몸부터 바꾸세요. 그걸 시작으로 정말 많은 부분이 개선될 거라는 거 하나는 제가 장담드립니다. 그리고 나는 정말로 혼자 할 자신이 없다, 그리고 그 방법을 정말 좀 제대로 배워서 인생을 좀 바꾸고 싶다라는 분들은 바로 밑에 이메일로 온라인 코칭 신청을 해주시고, 지금은 온라인 코칭 1기가 마감이 돼서 이제 2기 대기 예약 신청만 가능하십니다. 이제 2기 시작은 다다음 달이죠. 다다음 달 9월 1일이고, 일단 대기 예약해주신 분들 10분씩만 제가 진행을 하고 있어서 10분이 차면 또 종료가 되니까, 종료가 되면 또 한 2, 3개월 정도는 대기기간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신청을 해주시고 <clears throat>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PDF 파일을 받고 싶으시면 그냥 댓글로 PDF 파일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이메일 주소랑 PDF 파일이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이메일로 PDF 파일을 그냥 무료로 전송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별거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라도 좀 읽어보시고 좀 더 자세히 읽어보시고 좀 다이어트에 대한 심리적인 마음가짐을 좀 다잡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오늘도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다이어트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